자, 오늘은 사고력 강화를 위한 수능형 문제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자, fx 2차함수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 주어져 놓고 fx가 fa, 얘는 얘들아 상수함수예요, 상수함수. 그 범위가 주어져 있는 상태에서 어쩌고 저쩌고를 정수 x의 값의 합을, 그래프를 항상 그래서 이해하세요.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 이렇게 했을 때 이 x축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1과 5예요. x절편이. 근데 이제 문제에서 뭐라고 줬냐면 fa가, 그러니까 y는 fa죠. 상수함수. 이 그래프가 누구보다는 fx보다는 위에 있는, 얘가 더 큰 거니까 위에 있는 범위를 물어본 거예요. 그러면 이걸 좀 지워볼까요? 이렇게 지워놓고 x축이 밑에 어딘가 있어요. 어딘가 있고 그 a란 친구가 지금 2보다 크다고 주어져 있거든요. 그럼 요 점을 이렇게 놓을게요. 요 점을 a라고 한번 세팅해 보겠습니다. x좌표를. 그럼 y값은 fa가 될 거고 이 상수함수는 이 점의 y좌표, 모든 y좌표가 fa죠. 그래서 y는 fa라는 게 눈에 들어옵니다. 그럼 결국은 이 그래프랑 y는 fa랑 누가 더 커요? Fa가 더 크대요. FA가 더 큰 범위는 여기겠죠. 여기. 이해 가시죠? 여기 부분 i들. 여기 i들은 딱 놨을 때 이게 fa 값이고 이게 어떤 임의의 x에 대해서 fx가 되겠죠. 자, 그럼 저 범위가 어디서 여기까지? 범위가 주어져 있죠. 어디서 어디까지 얘들아? 마이너스 3서부터 요 녀석의 x좌표가 a였죠? 이렇게 표현되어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문제에서 뭘 물어봤어? 아, 이 a가 지금 누군지 정확히 물어본 거예요. 그러면 이런 거잖아, 그지? a일 때 y좌표와 마이너스 3일 때 y좌표는 같겠죠. 자, 그래놓고 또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이 그래프의 대칭축이 주어져 있습니다. 2차 함수. 이 녀석 딱 보면은 다시 그려볼게. 이렇게 주어져 있고 이 x축이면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5란 얘기죠. 그러면 이 대칭축이 너네 둘의 중점일 테니까 더해서 반이면 x가 2라는 게 눈에 들어오니까 이렇게 봤을 때 너가 2인 거니까 아, 이 구간이 이렇게 같아? 여기서 5개 갔어? 5개 왔으니 너는 7이라는 게 눈에 들어옵니다. 그럼 결국 fx가 정확히 주어져 있고 a는 7인 걸 확인했으니 넘겨서 2차 공식을 풀면 되겠죠. 정리해 볼게요. Fx를 전개합니다. 전개하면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x 그 다음에 마이너스 5인가요? 마이너스 5가 이렇게 돼 있고 a가 1로 넘어가면 a는 7이었으니까 그지? 넘어가면 마이너스 7이 되겠죠. 이 부등식 풀어달라는 소리예요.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2 이렇게 될 거고 인수분해가 되죠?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x의 범위는 마이너스 2서부터 6까지가 될 거고 이걸 만족하는 뭘 물어봤어? 정수 x값의 합. 그럼 계산해보면 정수는 마이너스 1, 0, 1, 2, 3, 4, 꽤 많이 있죠. 이게 표현될 텐데 이 친구들은 다 더하면 0인 게 눈에 들어오죠. 그래서 요 2부터 5까지 합인데 1부터 5까지 합은 15입니다. 15이기 때문에 이 안에들 다 더한 건 14로 표현될 것이고, 이게 하나씩 증가하면 너네들이 같고 너네들이 같고 뭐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겠죠. 7이 두 쌍. 그래서 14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죠. 자, 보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일직선의 ABC의 같은 제품을 생산하는 공장이 있대요. 같은 제품 생산하고 AB 사이의 거리가 10, BC 사이의 거리 20 표현해 놨거든요. 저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저기 BC 사이에 보관 창고가 들어있죠. 자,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 공장과 보관 창고와의 거리가 X이면 한 개당, 제품 한 개당 운송비는 그 거리의 제곱만큼 비용이 든대요. 그래서 ABC 공장에서 하루 생산 제품은 200개, 100개, 300개일 때 하루 생산되는 모든 제품을 보관 창고로 운송하는 총 운송비가 이만큼이 되도록, 운송비가 얘 이하가 되도록 하는 보관 창고는 B에서 얼마만큼 떨어지면 되는 거 물어본 거예요. 그죠? 자, 보겠습니다. 일단은 B에서부터 얼마큼 떨어지면 되는가 물어봤기 때문에 보관 창고를 너를 요만큼의 거리를 우리가 X라고 약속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A는 여기까지 거리가 10 플러스 X, B는 X, 그리고 요 거리가 얼마? 20에서 자, X 뺏어갔으니까 요만큼의 거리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거리의 제곱만큼 운송비가 든대요. 몇 개? 한 개당. 자, 그러면 A라는 녀석은 200개, B의 공장에서 100개, 300개를 생산하니까 저만큼을 곱해주면 되겠죠. 자, 200, 100개, 300개 총 운송비. 자, 볼게요. 200, 100개, 300개. 자, 그러면 A에서 이만큼 얼마 떨어져 있어요? 10 플러스 X만큼 떨어져 있죠. 그러면 거리만큼의, 이 거리만큼의 제곱만큼 운송비가 들고 몇 개? 여기 200개라고 주어져 있어요. 자, 이게 200개를 생산해서 운송할 때의 운송 비용이 되겠죠. B는요. B는 100개일 거고 거리는 X니까 X제곱일 거고 C는요. C는 거리가 20-X의 제곱일 거고 운송비죠. 그리고 얘는 300개였죠. 맞니? 아, 난 붕어인가? 방금 얘기한 걸 그래서 1, 5, 5 이건 기억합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아, 맞네요. 그죠? 자, 이렇게 돼서 저 X의 거리, 최대 거리를 물어본 거예요. 최대 거리 맞죠? 자, 그러면 양변에 100을 나눠줍니다. 이렇게 100, 너도 100, 너도 100. 지워졌네. <laughs> 3을 다시 쓰고 너도 100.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거 부등식만 이차부등식 잘 풀어주면 돼요. 자, 정리해 볼게요. X제곱 계산하면 2x 하나, 그 다음 여기 3개 표현돼 있죠? 총 6개가 되겠죠? 6x제곱에 자, 1차 갑니다. 여기 암산이 안 되니까 40x.
서브 1차 없고요. 여기 마이너스 40인데 계산하면 마이너스 120x, 너네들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80x. 다음 상수항입니다. 상수항은 요 둘만 있네요. 여기 200 나오죠. 200. 200에다가 요 계산하면 암산 안 돼. 200에다가 그다음에 계산하면 400이니까 1200인가요? 1400이죠. 1400이 얘가 일로 넘어올 거예요. 그럼 넘으면 마이너스 150이 되겠죠. 자, 그래서 양변에 2로 나눠주면 3x의 제곱 마이너스 40x, 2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75가 될 거고, 인수분해 되게끔 만들어 놨겠죠. 그죠? 자, 정수니까 3x, x 이렇게 표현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얼마예요? 175? 75니까 15랑 5 정도 생각하면 되는데, 지금 가운데가 40이거든요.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럼 이 친구는 어디 사이에? 사이값이죠. 0이 더 크니까 마이너스 3분의 5에서부터 어디까지? 15까지고, x는 거리니까 여기 마이너스 3분의 5보다 크거나 같아요는 이렇게 바뀌겠죠. 그래서 최대 거리는 15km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3번 보겠습니다. 세 변의 길이가 서로 다른 직각삼각형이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요. 빗변의 길이 물어봤어요. 요렇게 요렇게 있어요. 그래서 가장 긴 변을 C라고 주면 이 둘 중에 가장 작은 게 하나가 있을 거 아니니? 그래서 작은 거를 A를 약속해서 요렇게 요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그랬을 때 문제 뭐라 그랬어? 빗변이 아닌 두 변의 길이합은 11이다. 자, 그래서 빗변이 아닌 두 개의 변은 A, B니까 11이 되는 거고, 삼각형의 넓이는 14보다 크다. 둘이 곱해서 반띵이 넓이인데 그게 14보다 크다는 소리는 둘이 곱한 건 뭐보다? 둘이 두 배인 28보다 크다. 그 다음 또 뭐도 있어요? 피타고라스니까 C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요거 가지고 푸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제 고민해 볼 건데, 자, 뭐라 그랬냐면 다조건 가장 짧은 변의 길이는 자연수래요. 응? 얘 가장 짧아? 너가 자연수네. 그럼 자연수니까 이게 자연수가 되려면 너도 자연수겠죠. 그죠? 아, A, B 모두 자연수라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끝났습니다. 그죠? 둘이 더해서 11이 되는 순서쌍을 가지고 곱해서 28보다 큰 녀석을 찾으면 되는데, A랑 B랑 봤을 때 순서쌍은 더해서 11이야 1, 10. 그 다음에 2, 9, 하나 늘리고 하나 줄이면 되겠죠. 4, 7, 5, 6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래서 이 두 개를 곱한 결과치가 28보다 커야 된대요. 안 돼. 10밖에 안 되니까 안 돼. 24, 28 안 돼. 얘네요. 그죠? 그래서 A, B가 5, 6이라는 게 눈에 쉽게 들어옵니다. 그럼 계산! C값 물어봤겠죠? 그러면 A 제곱은 25, 그 다음에 B의 제곱은 36. 그래서 이게 61이니까 C라는 친구는 길이니까 루트 61이 정답이 되겠죠. 자, 4번입니다. 얘는 좀 간단해요, 생각보다. 자, 이 범위에서만 이 그래프가 누구보다 x축보다 아래쪽에 항상 있으면 된대요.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판단했을 때 x축이면 이 그래프 아래로 볼록이랑 이렇게 생겨 먹었죠. 우리는 어느 범위 내에서? 마이너스 1과 1인 범위 내에서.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 범위 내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잘랐을 때, 됐죠? 어느 범위 내에서, 이 범위에서만, 그지? x축이 누구보다는 2차 함수보다는 위에 있으면 이가 큰 그런 일이 벌어졌겠죠. 그러니까 얘를 fx를 가정했을 때 우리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도 음수, 1일 때 함수값도 음수니 두 가지 판단. 첫 번째, 마이너스 1일 때에도 음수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1일 때에도 음수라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연산만 잘하면 되는데, 자, 볼게요. 이게 항상 선생님이 누누이 얘기하지만 부등식은 이 등호에 대한 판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등호에 대한 판단이. 여기에 등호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그럼 어떻게 고민해 보라고요? 등호라는 건 너랑 너랑 같은 거니까 같은 경우를 한번 그려보시면 돼요. 그랬을 때 성립하는지 안 성립하는지. 그럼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생겨 먹었을 때 너가 만약에 0이면 이게 마이너스 1인데 0이라는 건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 먹었다는 얘기죠. 요렇게 근을 갖는 거니까 1은 여기쯤에 있다고 가정해보고, 그러면 마이너스 1서부터 1까지 우리가 확인해 보는 건데, 보세요. X가 마이너스 1일 때는 그지 관심이 없습니다. 마이너스 1보다 조금 클 때, 한 0.1 클 때, 그냥 생각할 때, 그지? 0.1 정도 컸을 때 x축 위에 있으면 돼요. 그러면 x가 마이너스 1일 때 0이면 얘는 별로 관심이 없으니까 조금 클 때는 조금 확대했다고 쳤을 때 조금 오른쪽 가면은 0보다 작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일 때, x가 마이너스 1일 때 근을 가져도 된다. 즉 0이어도 상관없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그렸을 때, 이렇게 그렸을 때도 1일 때는 별로 관심이 없잖아. 이 등호가 안 들어있으니까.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1일 때는 0에 상관없고 1과 조금 왼쪽에서는 이게 작구나. 그래서 등호에 대한 판단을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요거만 정확히 하면 얘는 공짜죠, 공짜. 그지? 자, 그래서 마이너스 1도 집어넣으면 돼요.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1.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x에 마이너스 1 집어넣은 중이에요. 2 마이너스 t, 그 다음에 플러스 2t 이렇게 표현될 거고, 너네들이 연산하면은 t, 그 다음에 요게 3이니까 요렇게 잡힙니다. 부등 하나 잡아놓고 1 집어넣으면 1 플러스 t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여기는 플러스 2t 이렇게 잡히겠죠. 그래서 얘네들이 3t니까 3t는 넘어가면 이렇게 잡히나요? 그래서 t는 얼마니? t는 3분의 1이라는 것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럼 너네들의 공통 범위는 너인 거 보이세요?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수직선을 그려보면 쫙 그렸죠? 그림 그지? 얘니까 최종적인 범위는 너가 될 것이며 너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3이겠죠. 정답은 1번이었어요. 자, 5번 문제입니다. 1등급 문제죠. 그죠? 자, 양수 A에 대해서 조건 중요하고요. 그냥 양수의 양수, 정수가 아니라, 자, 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FA, 그 다음에 그 부등식을 만족하는 정수 X의 합을 SA라고 약속을 할게요. 그죠? 그리고 약속을 했고, FA가 24일 때 SA가, FA가 30일 때 SA가 그 두 개를 더해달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다 인수분해 다 가능하죠? 3이랑 2가 너무 이쁘니까. 자, 위에 거부터 보면 여기는 3A, 여기는 A, 그다음 플러스 마이너스 이게 표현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면 그림이 등호 들어있네요. A가 양수니까 마이너스 3A가 더 작겠죠, A보다는. 그래서 마이너스 3A 요렇게 그리시면 되고, 그 다음 여기가 위에 것도 그냥 갖다 쓸게요. <laughs> 갖다 쓰면은 위에가 마이너스, 여기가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럼 마이너스 A부터 3A까지인데 이게 보시면 A가 0이 여기쯤 있다고 가정하면 마이너스 A는 여기쯤 있겠죠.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A, 등호 없어요. 얘는 마이너스 A부터 3A는 여기쯤에 있겠죠. 원점에서 3A만큼 떨어진 것만큼, 그지? 거리 같다고 가정. 그래서 공통 범위는 여기라는 게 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아, 저 녀석의 해는 마이너스 A는 등호가 안 들어있고, 그 다음에 어디는 A는 등호가 들어있는 이런 일이 벌어졌겠죠. 자, 그래서 A가 양수일 때, 그죠? 어떤 양수일 때 저 녀석의 개수랑 그 다음 정수의 개수랑 합을 물어본 거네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일단 이런 생각을 좀 할 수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이제 표현된 A가 뭔지 모르니까 몇 개 집어넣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A가 정수인 경우와, 그러면 정수가 딱 이쁘게 보이겠죠? A가 양의 소수인 경우 3.5 같은 거, 그런 경우로 나눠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첫 번째, 그럼 A가 만약에 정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라는 얘기니까 마이너스 n에서부터 요렇게 요렇게 표현돼 있겠죠. 그러면 하나가 들어있고 등호 하나 빠져있으면 여기서 여기 뺀 개수라고 설명드렸어요. 기억나시나요? 안 나시나요? 요게 개수는 얼마네? 정수의 개수는 2랑 3 두 개밖에 없죠. 이 두 개는 여기서 여기 빼면 되는 겁니다. 자, 구체시키면 되고, 자, 그럼 개수는 얼마가 되는 거야? 여기서 여기 뺀 게 되겠죠. 한번 써볼까? 얘보다 하나 작은 게 누구예요? 마이너스 n 빼기 1. 그 다음 녀석은 마이너스 n 빼기 2. 이래 가서 마이너스 1까지 있고 0도 있고요. 그 다음 누구니? 1, 2 이렇게 가겠죠. 그래서 여기 뭐가 있어요? n, 그지? 빼기 1도 있고 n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줄어들고 이렇게 되겠다가 쭉, 아, 죄송합니다. 줄어드는 게 아니라 쭉, 그지? 쭉 하나씩 커지는 거죠. 쭉 커지고 하나 커지고 하나 커지고 하나 커지고 이렇게 썼어요. 왜냐면 우리는 합도 구해봐야 되니까. 자, 그래서 이 친구들의 개수가 몇 개냐면 여기서 여기 빼면 써볼까요? FA는 FA 맞네요. 그죠? FA는 그 정수의 개수는 얼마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돼? 여기서 이게 빼면 2n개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SA는 다 더한 거니까 요만큼이 사라지게 선생님이 문제를, 그지? 그렇게 식을 써놨죠. 그래서 다 더한 건 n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했죠, 그죠? 자, 그래서 지금 보면 이 개수가 짝수개거든요. 얘는 짝수개, 얘는 홀수개. 아, 그래서 정수일 땐 너를 갖다 쓰고, 그지? A가 정수일 때, A가 소수일 땐 홀수개가 나오나 봐요. 그래서 24니까 한번 잡아놓고, 24면 얼마니? N이 12. 그럼 A가 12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2부터 12까지 개수는 몇 개? 26개가 되는 거고, 아, 24개가 되는 거고, SA, N이 12니까 그거 다 더한 건 12겠죠. 이런 거죠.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10 쭉 가서 0, 1, 2, 3, 4, 5, 6, 7, 8, 9, 10, 12. 12만 딱 남고 나머지는 없어지더라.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네요. 그래서 P값인가요? SA가 P니까 P는 12라는 게 눈에 들어옵니다. 12개. 자, 그 다음 이제 뭘 확인해 봐야 돼? A가 소수인 경우도 확인해 보셔야 되겠죠. 자, 볼게요. 요건 이제 소수 같은 경우에는 좀 애매하니까 아까처럼 말 그대로 한 3.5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럼 3.5면 두 번째, 소수는 좀 이따 써볼 거고, 3.5면 이런 일이 벌어진 거죠. 마이너스 3.5부터 어디까지니? 모르겠으면 구체화시켜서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 개수가 얼마냐면 너보다 얼마예요? 지금 A가 3.5인 경우를 고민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너의 정수의 개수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이 있을 거고 1, 2, 3 이런 일이 벌어졌겠죠. 그래서 몇 개? 여기 3개, 여기 3개에다가 너 포함해서 7개가 되겠죠. 이해 가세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거야. 만약에 A가 3.5면 이 녀석을 버려버리세요. 버리면 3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3개, 여기 3개, 그리고 0 포함해서 토탈 7개 나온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럼 그렇게 이해했으니 좀 일반적으로 좀 써보면, 아, 그리고 이건 눈에 보이시죠? 뭐가 눈에 보여? 다 더한 건 0입니다. 아, A가 소수면 정수를 다 더하면 0이 되는 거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끝났네요, 그럼. 그지? SA가 Q니까. 그지? 아, 요게 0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그러면 이제 뭐만 확인하면 돼? 이렇게 A가 소수인 경우에는 홀수의 개수가 나온지를 판단하면 되는데, 일단 여기 7개가 나왔죠. 이걸 좀 이쁘게 써보겠습니다. 아, 답은 Q는 0이에요. 자, 그래서 한번 예시를 잡아드렸고, 자, 그러면 생각해보면 되겠죠? 아, X가 얼마? 아, A가 얼마? A가 n. 얼마 얼마로 약속. 그래서 A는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해가시죠? 아까 n을 그 3이라고 놓으면 a는 3과 4 사이의 어떤, 그지, 소수 3.5로 약속, 그지? 예시를 잡아드렸죠. 말을 못하네. 아바바바바. 자, 그래서 요 판단해 보면 어떤 일이 벌어졌다고? 개수를 봐야 되니까 요 개수는 어떤 일이 벌어져요?
마이너스, 이게 지금 이런 거죠. A는 써볼까요? n 얼마 얼마 얼마입니다. 그러면 다시 표현하면 마이너스 n 얼마 얼마 이렇게 되는 거고, x가 여기는 n 얼마 얼마 이렇게 표현되겠죠. 자, 그래서 아까 여기가 3.5인 경우 마이너스 3.5니까 이 값에서 어떻게 됐어요? 마이너스 3.5인 경우는 여기에다가 얼마를 그냥 마이너스 3부터 출발했죠. 여기까지 했죠. 그래서 이 n이 지금 3인 경우니까, 그지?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n부터 진행이 됩니다. 하나 빼면 마이너스 1, 이렇게 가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1까지 가고 0도 있고요. 그 다음 여기는 얼마야? 1. 그 다음에 그 다음 하나 큰 수는 2. 이렇게 가서 너보다 그지? 하나 작은 수는 n 점 얼마 얼마니까 그지? 하나 작은 게 아니라 소점 버려버리는 수는 n까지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래서 여기 n개, 여기 n개, 1부터 n까지니까 너 포함해서 몇 개? FA인가요? 자, FA는 이 n개에다가 0 포함해서 이만큼 개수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됐죠? 그래서 n이 a가 소수인 경우, 그런 경우에는 FA가 홀수가 되는 걸 이해할 수 있고, 그때 37이니까 결국 n은 얼마였어요? 여기 집어넣으면 13인가요? 10인가요? 아, 13이네요. 그럼 n은 13일 때, 그지? 13일 때니까 요거 13, 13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고, 이 친구는 얼마였대? 대충 13. 얼마 얼마. 그죠? 의심 나시면 13.5라고 놓고 그대로 넣어서 그지? 정수를 딱 합산하시면 됩니다. 정확히 없어진다는 게 눈에 들어오네요. 자, 5번이었어요. 자, 7번 보겠습니다. 두 개의 연립 부등식을 만들면 정수의 개수가 55보다 많도록 한대요. 그죠? 이제 자연수 n의 최소값. 최소값은 좀 이따 보는 겁니다. 자연수 n이 뭔지 일단 고민해 보시고, 자, 인수분해가 다 될 것 같은데, 그죠? 이 친구 지금 보면은, 이 두 친구를 마이너스 n으로 묶어볼게요. 그러면 n, n 플러스 이렇게 표현되겠죠. 다시 써볼까요? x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생긴 친구네요. 여기 하나 차이 나고 곱해니까 딱 둘이 하나 차이 나죠. 그죠? 그래서 하나는 n 플러스 1로 잡아주고 하나는 n으로 잡아줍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죠. 됐죠? 그래서 좀 그래프를 그려보면 수직선 위에다가 n은 자연수죠. 자연수니까 여기서 여기 마이너스 n, 그지? 음수가 될 거고 등 없어요? 아, 있네요. 마이너스 n. 이고 여기는 n 플러스 1 양수니까 오른쪽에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 이렇게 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됐죠? 다시 한번 그려볼까요? 여기다가 다시 식을 쓰고, 자, 마이너스 n, 마이너스 n 등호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가 n 플러스 1 이렇게 잡히겠죠.
자, 그 다음에 저 밑에 거 인수분해 좀 해볼게요. 해보고, 이거 치울까요? 지워보면, 자, 어떻게 표현돼? 요것도 요 친구가, 다시 써볼게. 요게 나을 것 같네, 그죠? 3n이랑 n제곱, 이게 나을 것 같네요. 그러면, 요거 혹시 요 녀석이 마이너스 n제곱이죠? 그럼 더 마이너스 주고, 요 녀석은 플러스 3n이죠? 플러스를 주고, 아, 이거는 0 쪽이 더 크니까 사이값이 잡히겠죠. 어디 사이? 마이너스 3n과 n제곱 사이. 그러면 마이너스 3n은 여기쯤에 있고, 이렇게 있고, n제곱은 n은 1이 아니라 그랬어요. 그죠? n이 1이면 요거 2, 그지? 요거 1. 얘가 더 작지만 2부터는 얘가 더 커지죠. 얘는 4, 얘는 2, 3. 그지? 3이면 더 커지고. 그래서 n제곱이 n이 1이 아니니까 무조건 n 플러스 1보다는 오른쪽에 있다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여기 부분에 대해서 정수 x의 개수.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여긴 들어있고, 죄송합니다. 여기는 안 들어있고 여기는 들어있는 거니까 이 녀석의 개수는 여기서 여기 빼면 된다 그랬어요. 하나만 들어있으면 여기서 빼면 몇 개? 여기서 여기 빼면 2n개가 있을 거 개수가. 거기에다가 여기 또 여긴 까맣게 들어있고 안 들어있으니까 여기서 여기 뺀 게 개수가 되겠죠. 그 개수에다가 n의 제곱 마이너스 n 그냥 이렇게 쓸게요. 빼버릴게요. 그 개수가 몇 개? 55보다 많도록 하는 뭐 물어봤어? n의 최소값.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n의 제곱 플러스 n, 그리고 넘길까요? 넘기면 숫자가 이쁘게 나오네요. 56 이렇게 잡히고 7, 8 여기 플러스니까 이렇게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래서 저 벌어져 있으니까 n은 뭐보다 마이너스 8보다 작거나 안 돼. n은 자연수야. X는 정수, n은 자연수. 안 돼. 그럼 n은 뭐보다 커? n은 7보다 큰 녀석인 걸 이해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최소값을 물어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n은 8이 되겠습니다. 자, 이로써 오늘 7번까지 마무리 졌고요. 오늘도 파이팅 하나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죠?